우주야, 어디가?
강원도 출발!
강원도 삼 일차 시작합니다. 삼 일차 일정은 고성 봉포해수욕장, 속초 채스터톤스 호텔, 동명항 대게마을 순서입니다. 첫 번째 목적지 봉포해수욕장은 스노클링 명소인데요. 주차는 동명항 주차장에 하시고 도보로 이 분 거리입니다. 저희 가족은 캠핑의자와 테이블, 파라솔을 챙겨서 피크닉을 즐겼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았어요. 최근에 우주가 육조에서 스노클링 연습을 했는데 이번에 그 덕을 많이 봤습니다. 우주가 본 바닷속 세상 보여드릴게요. 먼저 귀여운 범돔 가족이 반겨주네요. 해초들이 많아서 다양한 종류의 물고기들이 있었어요. 영상에는 못 담았지만 오징어도 봤습니다. 그런데 스노클링을 하다가 깜짝 놀랐어요. 멀리 물고기 떼가 보이더라고요. 정말 감동이었습니다. 스노클링을 하면서 이렇게 많은 물고기 떼는 처음 봤어요. 해수욕장에서 성게, 멍게도 잡고 작은 물고기들도 잡아서 관찰하였습니다. 꼬마 물고기들은 잠시 관찰하고 다 놓아주었습니다.
오빠, 우리 물, 물,
수영하고 먹는 라면은 꿀맛 아시죠?
거만이지.
날씨가 갑자기 안 좋아져 과자를 먹으며 쉬고 있는데 갈매기들이 모여들더라고요. 결국 새우깡 반을 뺏겼습니다.
장난감, 장난감.
갑자기 날씨가 안 좋아져서 숙소로 이동하기로 했습니다.
야, 야, 여기까지 온다.
아침에 잔잔하던 파도가 갑자기 무섭게 변했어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속초에서의 숙소는 채스터톤스입니다. 저희가 예약한 룸 타입은 슈페리어 더블입니다. 참고해주세요. 짐을 풀고 수영을 더 하기 위해 숙소 수영장에 왔습니다. 채스터톤스는 가격 대비 룸 컨디션과 부대 시설이 좋았습니다.
아빠한테 배운 배영을 해보는 우주. 잘하죠? 수영하고 이제 대게 먹으러 출발합니다. 저희는 대게 먹으러 맛있는 녀석들 촬영지 동명항 대게마을로 선택하였습니다. 싱싱한 대게들 보세요. 저희는 두 마리를 주문했습니다. 먹음직스러운 반찬과 안주들이 먼저 세팅되고요. 그 술을 부르는 안주들 또 먹고 싶어요.
사랑을 위하여.
종류도 많은데 왜 다 맛있죠? 리필도 가능했어요. 메인 메뉴 대게 등장. 맛있게 잘 먹는 우주입니다.
얼마나 맛있어, 아들?
첩첩박사 우주 등장. 마무리 라면, 볶음밥까지 너무 맛있게 그리고 배 터지게 잘 먹었습니다.
우자 사장님 만져, 만, 등만 만져봐.
동명항 대게마을 추천드립니다. 사장님도 너무 친절하시고 음식도 너무 맛있었어요. 쿠키 영상 주의, 조금 지저분할 수 있습니다.
누가 똥 쌌다고?
갈매기.
갈매기 어디 똥 쌌다고?
여기야. 응.
으.
으, 으, 으.
우준의 가족에게 또 하나의 잊지 못할 추억이 생겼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